돌아온 유토피아!
이두개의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퍼머컬처를 통해서 한 국가에 기여를 하고 있는 거지.
그렇죠.
어떤 지혜를 통해서.
태국민들의 젖줄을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응. 여기는 다른 원래 우리가 쓰던 화장실이거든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만약에 사람이 없다. 그럼 천이 이렇게 올려져 있어야 되고 사람이 있다. 그럼 내려져 있는 거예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여기가 샤워하는 곳. 그리고 화장실. 정말 놀랍게도 아침마다 한 바가지씩 나온다는 섬유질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요.
아침입니다. 각종 향신료를 넣은 볶음밥 같아요. 냄새가 아주 좋아요. 이거는 뭔지 모를 것들을 우려낸 티고, 이건 주방 이모가 옵니다. 여기 닭이 있던데?
닭이 있더라고. 우리의 식기.
오케이. 뭐라고?
퍼머컬처에서는 multifunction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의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다기능적인 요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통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 클래스룸의 역할도 하면서 워터 탱크의 역할도 하고, 근데 또 거기에 화장실이 있는데 그 화장실에 벽이 있어요. 근데 그 벽은 뭔가를 사물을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거 자체가, 그 벽이 워터 탱크예요.
워터 탱크가 화장실의 가림막으로서 쓰여져 있어요.
그렇죠.
퍼머컬처의 12가지 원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12가지와 윤리, ethics에 대해서 세 가지.
윤리. 근데 그 12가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해볼까요?
첫 번째, 관찰하고 상호작용하라. 아름다움은 보는 이의 눈길 속에 있다. 두 번째, 에너지를 붙잡아서 저장하라. 햇빛이 있을 때 건초를 잘라서 말려야지 저녁이나 비가 올 때 잘라서 말리면 에너지가 배로 드니까 좀 효율적으로 일하라는 뜻이었고, 그리고 소출을 얻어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그걸 얻어야 된다. 내가 원하는 거를 정확하게 알고 얻어야 내가 다른 사람한테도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네 번째, 나의 규율을 확립하고 다른 사람의 피드백을 좀 받아들여라. 그 다음 다섯 번째, 재생 가능한 자원과 용역을 사용하고 소중히 여겨라. 예로 치킨 트랙터. 여섯 번째, 쓰레기를 만들지 말아라. 그러니까 낭비하지 말아라. 그리고 패턴에서 시작해서 세부 사항으로 설계해 나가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세계에는 되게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잖아요. 우리 나뭇잎 모양에 보면은 관이 있고 나뭇잎 결이 있잖아요. 그걸 우리 밭에도 디자인으로 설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분리하기보다는 통합을 해라. 경쟁보다는 서로 공생하는 것. 그리고 작고 느린 해결책을 사용하라. 그리고 다양성을 활용하고 가치 있게 여겨라. 퍼머컬처 원리에서 그 엣지, 가장자리를 활용하고 주변부를 소중히 여기라고. 그래서 가장자리에 에너지가 많이 모이니까 잘 사용하되 최대화시키진 말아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창조적으로 변화를 활용하고 그것에 좀 반응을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정글.
이제 비가 오면 산은 뾰족하잖아요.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물이 다 흘러 내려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막기 위해서 땅을 파는 거예요. 같은 레벨로 땅을 파서 연못을 만드는 거죠. 연못을. 1번 댐에 물이 차면은 2번 댐으로 내려가서 쭉쭉 내려가는 거예요. 차면 내려가고 차면 내려가고 그렇게 해서 비가 막 왔을 때 천천히 내려가고 내려가고 종국에는 그 밑에 벼를 심어놓은 논이 있어요.
근데 잠깐, 우리는 그걸 swale이라고 배웠어.
맞아요.
응.
우리 그 swale이라고 해요. 논으로 물이 유입이 돼서 절대 이제 마르지 않게. 그리고 정말 최종국에는 난강, 난 리버로 다 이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태국의 수량 중에 50%가 난 리버에서 발생을 한대요.
총 4개의 강이 있는데
방콕까지 간대요. 이 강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방콕 사람들한테까지 영향이 엄청나게 많이 가는 거죠.
이 강이 마르면 응.
하여튼 태국의 젖줄이에요, 젖줄.
네.
근데 이 난에는 산이 4개가 있는데 그 중에 사하이난이 있는 산이 있고 그 사람들이 꾸리고 있는 퍼머컬처 공동체가 있습니다.
공동체.
근데 그 공동체마다 각각 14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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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7라이 이 정도 총 59라이의 땅을 이제 갖고 있는 거예요. 그 59라이의 면적에서 swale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가지고 난강의 수량이 엄청나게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퍼머컬처를 통해서 한 국가에 기여를 하고 있는 거지.
그렇죠.
어떤 지혜를 통해서.
이 퍼머컬처는 태국 정부는 안다 하더라고요.
사실 태국 사람들은 모르는데.
근데
응, 그치. 아니, 그래서 여기서 얘기가 나왔던 게 Reforest 프로젝트라는 건데, 이제 어떤 마을에 물을 가둬가지고 뭐 좀 숲을 더 활성화시키고 물을 흘려보내려고 했는데, 이제 마을 주민들한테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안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돈이 안 되는 일이니까. 근데 이제 이런 프로젝트에 대학생들이 함께 참여를 해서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인건비를 마련을 해서 그 마을 사람들한테 인건비를 줬고, 그래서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여기 어딘가요?
정글이요.
정글.